안녕하세요. 시현의TV입니다. 제 채널에서 의료비 지원 관련 영상이 조회수도 가장 높고 질문도 많이 주시더라고요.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의료비 지원 관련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따끈따끈한 소식이 있어서 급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의 개정안이 발표가 되었고, 입법 행정예고가 9월 8일부터 10월 18일까지 진행되고, 이 개정안이 11월부터 시행된다고 오늘 복지부 보도자료에 보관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개정 이유는 소득 수준 대비 과도한 의료비 부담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층의 의료비 부담 수준 완화를 위한 실질적 지원 요구가 증가하고 있어 현재 일괄적으로 적용되던 재난적 의료비 지원 비율을 소득 계층별로 차등 적용함으로써 취약계층의 의료 보장을 강화하고자 하였다고 합니다. 주요 내용을 보시면 지원 비율은 최대 50에서 80%까지 확대가 되고요. 지원 한도는 3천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보시면 개정안은 현행 일괄 50%로 지원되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 비율을 소득 수준별로 차등하여 50에서 80%로 확대하고 연간 2천만 원 지원 한도를 3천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이것은 코로나19로 인해 가계소득 감소에 대하여 선제적으로 대응하여 소득 대비 과도한 의료비로 인해 가계 부담을 완화하고 고액 의료비 지출 시 지원 한도 초과로 재난적 의료비를 지원받지 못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네, 크게 두 가지가 바뀐 건데요. 첫 번째, 재난적 의료비 비율의 확대입니다. 시행령 개정을 통해 지원 비율은 소득이 낮을수록 높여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의 경우는 80%까지 대폭 상향하고 중위소득 50% 이하는 70%, 중위소득 50에서 100%는 60%로 확대하여 취약계층에 대한 의료비 지원을 한층 강화하고 기존 중위소득 100%에서 200%는 50%를 지원합니다. 재난적 의료비는 현행 의료비 본인 부담금의 50%를 지원했으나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지원 비율을 적용하다 보니 저소득층의 의료비 부담 체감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재난적 의료비 지원 한도 상향입니다. 고시 개정을 통해 지원 한도는 연간 3천만 원으로 상향하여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이 의료기술 발전에 따른 현실을 반영하고 실질적인 의료 안전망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정비하였습니다. 고가의 항암제나 신약 등 필수적으로 발생하는 비급여 의료비의 경우 현행 지원 한도인 2천만 원으로는 신청자가 실제 부담한 금액에 미치지 못하여 지원 금액이 신청자의 기대수준보다 낮은 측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개정안에 대해서는 내일부터 10월 18일까지가 입법 행정예고 기간이고, 이 기간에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한 후에 개정안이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개정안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복지부 의료보장관리과에 의견 제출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서 재난적 의료비 지원 개정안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재난적 의료비 지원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 개정안만 보시면 되고요. 이 지원 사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원 사업과 확대되는 내용까지 함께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소개되는 것까지 같이 보시고 아시는 분은 여기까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은 소득 수준에 비하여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에게 의료비의 일부를 지원하여서 가계 파탄을 방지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사업입니다. 목적에 이 사업에 대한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소득 수준에 비해서 과도한 의료비 지출이 되었을 때 지원을 하는 건데요. 제가 환자분들에게 상담할 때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하게 하는 설명으로는, 예를 들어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한 달 수급비로 생활하신 분들에게 100만 원이라는 의료비가 지출이 되었을 때는 이분들에게 가계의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굉장히 큰 금액이고, 또 소득 수준도 높으시고 자산 기준도 높으신 분들에게 이 100만 원이란 금액은 이분의 경제적인 어려움과 경제적 파탄까지 우려할 만큼의 큰 돈은 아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의료비 기준이 소득 수준에 비해 과도하다고 측정되는 의료비를 정해 놓으셨고, 그때의 의료비의 전액은 아니고 일부를 지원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상 질환은 입원 시에는 모든 질환이 가능하세요. 외래 시에는 6대 중증 질환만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증 질환은 암, 뇌혈관 질환, 심장, 희귀 질환, 중증 난치 질환, 중증 화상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 질환 외에는 저희가 입원하고 퇴원할 때 받는 그 영수증 한 장 있잖아요. 그 한 장에 대한 진료비를 지원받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6대 질환에 대해서는 입원비, 외래비 모든 그 영수증을 합칠 수가 있으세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소득 기준은 기존 중위소득의 50% 이하까지만 가능하십니다. 근데 개별 심사를 통해서 최대 기존 중위소득의 200%까지 선정이 가능하시고요. 재산 기준은 5억 4천만 원 이하신데 같은 가구에 있는 분을 보는 게 가장 기본적이고, 보는 거는 다양해서 저희가 그 건마다 공단에 여쭤보고 있습니다. 의료비 기준은 1회 2번에 따른 의료비 부담액이 가구 연소득의 15% 초과 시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의료비 기준은 수급자와 차상위는 80만 원, 중위소득 50% 이하는 160만 원 초과 시, 중위소득 100%의 초과자는 의료비 부담액이 연소득 대비 20% 초과 시에 지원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번 영수증을 보면 비급여가 있을 테고 전액 본인 부담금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이 이제 비급여 본인 부담금이거든요. 그리고 급여 쪽에 선별급여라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가 본인 부담 상한제가 적용받지 않은 급여입니다. 그래서 지원 항목이라는 거는 공단에서 지원하는 본인 부담 상한제 있잖아요. 본인 부담 상한제가 적용받지 않은 게 비급여, 전액 본인 부담금, 선별급여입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까지 지원 항목에 들어가면은 중복 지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빼고 안 되는 항목에 대해서 지원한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상담할 때 제일 이제 환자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의료비 지원 기준과 지원 항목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의료비 지원 기준은 내가 실제적으로 과도한 의료비가 나왔다고 정해준 그 수준이세요. 그 의료비 부담 수준 금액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분은 80만 원이 넘으시면은 재난적 의료비에서 책정하는 가계의 경제적 부담이 되는 수준의 의료비가 발생했다고 보시거든요. 그게 80만 원인 거고, 중에서도 50% 이하의 가구는 160만 원이십니다. 그리고 그 50% 이상부터는 몇 인 가구냐에 따라서 이렇게 금액이 나눠지세요. 이거는 공단이기 때문에 건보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달마다 건강보험료가 또 변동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입원한 날짜를 말씀드리고 그 달의 건강보험료로 책정을 합니다. 환자분들을 상담을 할 때 자녀들이 피부양자로 되어 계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건강보험 내는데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자동이체로 되어 있거나 이래서 건강보험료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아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 책자를 통해서 확인을 드리고, 모르시는 경우는 저희가 공단에 전화해서 이제 조회를 부탁드리는데 그때 입원 개시일을 여쭤보세요. 그래서 그냥 그 날짜에 건강보험료를 보기 때문에 그때 얼마를 넘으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게 바로 의료비 지원 기준입니다. 환자 본인에게 부담이 될 의료비를 납부하였다라고 보는 그 부담의 기준이 바로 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표고요. 네, 표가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125% 이하도 있고 또 개별 심사 구간까지 있어서 200% 이하일 때까지의 금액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소득 기준이 높으신 분들은 1,500만 원이 넘어야 돼요, 막 이렇게까지 하신 분도 있으셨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요즘 건강보험 혜택도 많이 높아져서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는데, 근데 중증질환인 경우는 입원과 외래를 180일 동안에는 지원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다 모으시면 또 이 금액이 넘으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받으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 지금 보신 거는 의료비 지원 기준이고요. 내 소득 대비 이 금액이 넘었다고 하면 이제 신청할 자격은 되시는 거세요. 신청을 했는데 그때 내가 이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뭔가 내가 낸 돈에 대해서 50%를 받고 80%를 받고 이건 아니고요. 그때 실질적으로 내가 받는 거는 비급여 부분이세요. 제가 아까 본인부담 상한제가 적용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에 항목에 대해서 지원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 항목이 이전에는 일괄적으로 50%만 지원을 해주셨었어요. 내일부터 입법 행정예고 기간이 들어가는 개정안 내용대로 바뀐다면은 수급자와 차상위는 지원받는 비율이 80%를 보장받으시고, 중위소득 50% 이하분은 70%까지 받으시는 거고, 중위소득 50%에서 100%까지는 60%를 받으시고, 그래서 200%이신 분이 이제 50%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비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죠. 딱 반 금액이었는데 그 금액에서 80%까지도 받으실 수 있고 70, 60%까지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100%에서 200% 된 분들은 그래도 소득 기준이 높으신 편이니까요. 그분들에게는 이제 반만 준다라고 이렇게 확대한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지원 한도도 2천에서 이제 3천만 원까지 준다고 하신 거예요. 비율 자체도 더 늘어나기 때문에 지원 한도 금액도 3천까지로 늘리신 것 같습니다. 신청 절차는 환자 또는 대리인이 직접 공단 지사를 방문 통해서 신청 접수하시고요. 지원 안내는 공단 누리집을 통해서 서식도 다운받으실 수 있고 공단 콜센터로 1577-1000번에 전화하셔도 지원 안내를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신청 구비 서류입니다. 신청서, 그 다음에 동의서, 신고서 이런 부분은 공단에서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족관계 증명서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공단은 주민센터처럼 분의 가족에 대해서까지 다 보여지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누구의 뭐 피부양자까지 되어 있다 뭐 이렇게만 보는 거지, 부부임에도 뭐 세대가 분리되어 있으시고 뭐 이혼하시진 않았지만 별거하셨고 여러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여기는 보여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하시다고 하시고, 그다음에 민간 보험 가입 서류가 있는데 이게 가장 어렵긴 하더라고요. 실제적으로 접수할 때는 환자분들이 좀 어려움이 있으셔서 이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하거든요. 민간에서 밖에 계시면 사실 중복으로는 할 수 없어요. 없는 분들에게 지원을 해주시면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지원이 되신 후에 또 환수하셔야 돼서 그러면 서로 힘든 상황이 되니까 미리 다 확인을 하셔야 된다고 해요. 이거는 제가 책자에 있는 내용을 찍었는데 민간 보험 가입 내역 또는 지급 내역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내보험 다 보여 사이트에 가시면은 회원 가입을 하신 후 본인 인증을 통해서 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 인증은 뭐 공인인증서나 아니면 내 명의로는 핸드폰이 있으면 인증번호로 받으면 하실 수 있거든요. 핸드폰이 자녀분의 명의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핸드폰 자체가 없으시거나 분실하셨거나 핸드폰 비용이 연체돼서 핸드폰이 정지되었거나 뭐 그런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좀 안타깝긴 한데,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집행을 하실 때 공단에서는 또 이 부분이 필요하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공인인증서가 아니라도 명의 핸드폰이 있으면 가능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챙기셔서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 진단서, 퇴원 확인서, 영수증 이런 부분들은 병원에서 발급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9월 7일 오늘 지원 개정안에 대해서 보도자료 나온 부분을 저희가 안내드렸습니다. 내일 9월 8일부터 10월 18일까지는 입법 행정예고 기간이고, 이 기간 동안에는 복지부에서 의견을 받고 그 부분을 수렴한다고 하기 때문에 확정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틀이 나와서 아마 이렇게 될 것 같고, 시기는 11월이라고 하셨는데 뭐 내년 초가 될지 정말 11월에 바로 시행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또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실무에서 일할 때는 저는 오늘 너무 반가웠거든요.
긴급지원이 신청 서류도 간단하고 300만 원까지 최대 지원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고 계시긴 한데, 수급자분들 중에 의료급여 혜택을 받고 계신 분들은 중복지원이라고 해서 1차적으로는 안 되고 수술이나 중환자실에 계셔서 고액이 나왔을 때 그때 신청하실 수 있는 게 기본이더라고요. 그분들이 80%까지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수급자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혜택이고, 또 긴급지원의 금융재산이 500만 원이거든요. 그리고 그게 또 등본상에 있는 가구를 합쳐야 되기 때문에 가구 중에서 경제활동을 하는 뭐 누군가 한 명이라도 있다 하면은 사실 긴급지원에서 탈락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재난적 의료비 지원을 통해서 70%, 60%, 50%나 이렇게 그 받을 수 있는 비율이 50%에서 더 넘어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개정안이 확정이 되고 딱 시행이 된다면 정말 더 적극적으로 많이 이 재난적 의료비 지원에 대해서 홍보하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 계신 분들은 이제 저희가 적극적으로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제도를 잘 챙기셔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